현역가왕 삼가 불붙인 트로트판의 열기는 무대 위에서만 타오르지 않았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 한 줄의 소문이, 한 장의 편집 화면이, 그리고 이름 없는 그 남자의 그림자가 방송 밖에서 더 크게 불꽃을 튀기기 시작했다. 유부남, 수백억, 사업가, 동거, 내용증명, 자진하차, 통편집. 이 단어들이 한데 엉키는 순간 사건은 더 이상 연예 뉴스의 짧은 파문이 아니라 대중의 시선을 통째로 빨아들이는 거대한 소용돌이가 됐다. 사람들은 묻는다. 유부남 수백억 소문, 실체는 어디까지일까? 그리고 숙행의 하차는 왜 의혹을 끝내지 못하고 오히려 더 키워버렸을까? 처음엔 많은 이들이 이렇게 생각했다. 또 하나의 스캔들이겠지? 며칠 떠들다가 사라질 이야기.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단순한 연애 논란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제작 구조와 편집의 민낯, 출연자 검증의 허점, 그리고 시청자의 신뢰라는 가장 무거운 자산이 동시에 흔들렸기 때문이다. 숙행이 상간 소송 피소 논란 속에서 자진 하차를 선언했을 때 제작진이 내세운 카드는 단호한 한마디였다. 통편집. 마치 칼로 잘라내듯 흔적을 지우겠다는 선언. 그런데 방송이 나가자마자 시청자들은 눈을 의심했다. 무대는 사라졌는데 얼굴은 사라지지 않았다. 리액션 컷 속에, 단체 장면 속에, 대기실의 순간 속에 숙행은 계속 섞여 있었다. 하차했다면서 왜 화면에 보이냐는 질문은 곧바로 더 잔인한 의심으로 변했다. 통편집이 아니라 통제 불능 아닌가? 이미 너무 깊숙이 녹화에 들어가 있었던 것 아닌가? 여기서 대중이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혼란이 아니다. 불신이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시청자가 마지막까지 붙드는 건 결국 공정성이라는 믿음이다. 누가 더 잘했는지, 누가 더 감동을 줬는지 그 평가가 최소한의 합리성을 갖고 있다는 전제. 그런데 출연자 한 사람이 하차한 뒤에도 화면 곳곳에 흔적이 남는 순간 시청자는 프로그램의 엔진룸을 엿본 기분이 된다. 편집이 전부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동시에 제작진이 상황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다는 불안까지 덤으로 얻게 된다. 그리고 그 불안은 다음 단계로 번진다. 그렇다면 애초에 출연 결정과 검증은 제대로 했나? 논란이 터지기 전까지 아무도 몰랐던 걸까? 아니면 알고도 밀어붙인 걸까? 대중은 방송의 빈틈을 발견하는 순간 상상력으로 그 빈틈을 무섭게 확장한다. 이 사건이 더 폭발력을 갖게 된 이유는 타임라인이 딱 맞아떨어진다는 인상을 주기 때문이다. 알려진 이야기의 핵심에는 내용증명이라는 단어가 있다. 배우자가 숙행에게 문제를 제기하며 내용증명을 보냈다는 시점이 거론되고 그 이후에 프로그램 녹화가 진행됐다는 흐름이 퍼진다.
이 연결이 사실 여부를 떠나 대중의 감정선에 불을 붙인다. 왜냐하면 내용증명이라는 단어는 감정이 아니라 법의 언어이기 때문이다. 연애가 아니라 분쟁이고 소문이 아니라 문서다. 그 순간 숙행의 해명은 더 이상 눈물과 진정성만으로 버틸 수 없는 곳으로 옮겨진다. 정말 몰랐을까? 정말 끝난 줄 알았을까? 아니면 알고도 선택했을까? 한 번 생긴 의심은 멈추지 않는다. 시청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진실이 무엇이냐가 아니라 진실이 확인되기 전까지 계속 흔들리는 불확실성이다. 그리고 이 불확실성의 정점에 서 있는 존재가 있다. 바로 유부남, 수백억 재력가로 불리는 정체불명의 사업가다. 이 인물은 얼굴도 이름도 공개되지 않았는데 오히려 그 익명성 때문에 더 거대해졌다. 사람들은 구체적인 단서를 갈구한다. 사십 대, 자녀 둘, 사업가, 골프, 여행, 고급 식당, 집을 나와 동거. 이런 키워드들은 한 인간을 현실의 사람에서 드라마 속 빌런 혹은 로맨스의 주인공으로 바꿔버린다. 그리고 여기에 수백억이라는 숫자가 붙는 순간 사건은 단숨에 스케일이 달라진다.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이해관계의 냄새가 난다는 의심이 따라붙는다. 정말 사랑이었을까? 아니면 돈이었을까? 물론 이런 질문 자체가 잔인할 수 있다. 그러나 대중은 언제나 잔인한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이 만든 프레임은 생각보다 오래 남는다. 문제는 수백억이라는 말이 너무 강력한 자극제라는 점이다. 수백억은 사실이든 아니든 단 한 번 떠돌기 시작하면 어떤 해명도 쉽게 지워버린다. 그 정도 재력이라더라 라는 말은 곧 그러니까 그런 일이 가능했겠지라는 서사를 낳는다. 비싼 집, 여유로운 생활, 호화로운 이동, 주변의 목격담. 모든 퍼즐 조각이 그 숫자 하나에 붙어버린다. 그 결과 누가 먼저 다가갔는지, 누가 속였는지, 누가 몰랐는지 같은 본질적 질문은 사라지고 자극적인 단어만 남는다. 그리고 그 단어는 프로그램 자체를 함께 태운다. 오디션의 감동과 성장 서사는 뒷전이 되고 시청자의 눈은 무대가 아니라 그림자 쪽으로 쏠린다. 노래가 아니라 사람이, 실력이 아니라 사생활이 대화의 중심이 된다. 제작진이 가장 두려워하는 그림이다. 숙행의 자진 하차가 의혹을 더 키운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하차는 정리처럼 보이지만 정리가 아니라 공백을 만든다. 화면에서 사라졌는데도 흔적이 남아있는 공백, 설명되지 않은 타임라인의 공백, 유부남의 실체가 비어있는 공백. 공백이 많을수록 대중은 그 안을 상상으로 채운다. 특히 이번처럼 이미 녹화 분량이 상당히 쌓여 있었을 가능성이 거론될수록 사람들은 더 확신한다.
제작진이 완벽하게 지울 수 없을 것이다. 단체전과 팀 미션은 구조상 특정 인물을 통째로 지우는 순간 장면 자체가 무너진다. 카메라 구도도 바꿔야 하고 음원도 재편집해야 하고 흐름도 다시 이어붙여야 한다. 그러다 보면 어떤 선택이 남는가? 무대는 없애되 리액션은 남긴다. 분량은 줄이되 장면은 살린다. 방송은 살리되 논란은 잠재우지 못한다. 바로 그 애매함이 시청자의 분노 버튼을 눌러버린다. 하차라며, 통편집이라며. 그런데 왜 아직도 보이냐고. 여기서 의혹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으로 번진다. 시청자는 생각한다. 숙행이 예심을 통과했고 이후 라운드까지 올라갔다는 이야기들이 떠돌 때 만약 그 분량을 지우느라 편집이 크게 흔들린다면 다른 참가자들의 서사도 함께 잘려나갈 수밖에 없다. 누군가의 성장 장면이 삭제되고 누군가의 준비 과정이 축소되고 팀 무대의 맥락이 흐트러질 수 있다. 결국 피해는 숙행 한 사람에게서 끝나지 않는다. 다른 참가자들이 억울해질 수 있고 시청자는 내가 본 경연이 온전한 것인가라는 질문을 갖게 된다. 의혹은 그렇게 확장된다. 개인의 사생활 논란이 제작의 결과물을 흔들고 결과물이 흔들리면 신뢰가 깨지고 신뢰가 깨지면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가 흔들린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크게 묻는다. 이건 누구의 책임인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부남의 정체를 둘러싼 소문이 위험한 이유는 그 소문이 결국 가족과 아이들에게까지 그림자를 드리우기 때문이다. 정체를 밝히라며 흥분하는 여론과 실명 공개는 선을 넘는다는 경계가 충돌한다. 그 충돌 자체가 사건의 파급력을 말해준다. 사람들은 얼굴도 모르는 인물을 알고 싶어 하면서도 동시에 그 아르마리가 누군가의 삶을 파괴할 수 있다는 걸 안다. 그래서 더 묘한 긴장감이 생긴다. 대중은 진실을 원하지만 진실이 가져올 파장을 두려워한다. 그 두려움이 오히려 사건을 더 길게 끌고 간다. 완전히 밝힐 수 없으니 완전히 끝낼 수도 없다. 결국 그림자는 계속 남는다. 결론적으로 유부남 수백억 소문이 실체가 어디까지인지 지금 이 순간 누구도 확정할 수 없다. 확인되지 않은 말들이 섞였을 가능성도 크다. 숫자는 과장될 수 있고 타임라인은 일부만 알려졌을 수 있으며 관계의 진실은 당사자와 법정의 영역일 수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숙행의 자진 하차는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가 됐다.
사건을 끝낸 것이 아니라 질문을 더 굵게 만들었다. 통편집이라는 선언은 오히려 시청자에게 편집의 한계를 보여줬고 내용증명이라는 단어는 해명의 감정선을 법의 언어로 끌어올렸으며 정체불명의 수백억 유부남은 익명이라는 안개 속에서 더 거대한 괴담으로 자라났다.